네, 안녕하세요. 차트 예술을 입힌 남자 아, 주식화백입니다. 예, 사월 십사일 어, 즐거운 아침입니다. 예, 오늘 어, 간만에 어, 시장이 좀 좋아가지고 어, 다행이긴 한데 또 옵션 만기일이에요. 자, 뉴욕 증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 일 분기 기업들의 이제 실적이 본격 시작된 가운데 이제 상승을 했죠. 예, 다우존스 일 점 영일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일이 퍼센트 상승, 나스닥 이 점 영삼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뉴욕 유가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어, 대화가 교착 상태를 보이면서 오름, 오름세를 좀 보였고, 어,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이제 오월물 서부 텍사스 원유 가격은 어, 전장보다 삼 점 육오 달러, 삼 점 육 퍼센트 오른 어, 배럴당 백사 점 이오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자, 정부는 십오일 어, 중앙재난대책안전본부 예, 회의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조정안과 방역 의료체계 일상화 방안을 결정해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십팔 일부터 적용될 새 거리두기 조정안은 조정이 아닌 사실상, 어, 해제에 가까울 것으로 좀 보이는데, 어, 실내 마스크 착용 등, 어, 필수 방역 수칙을 제외하고, 어, 사적 모임, 영업시간에 관한 제한이 모두 풀릴 가능성이 좀 크다고 하니까 예, 어느 정도 이제 숨통이 좀 트이겠네요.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 되면 화장품 섹터를 좀 지켜봐야겠죠. 자, 단독 한국콜마 국내 일 위 화장품 용기 제조회사 연우 인수한다, 이렇게 나와있죠. 어, 연우는 제가, 어, 십삼 일날 차트가 예쁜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자, 이때 보시면, 자, 요날이죠. 예, 삼월 십일일 딱 한 달 됐네요. 이제 한 달 좀 넘었는데, 아, 이때 소개해드렸던 종목이 라이온캠텍, 줌인터넷, 연우, 예, 이게 스윙 관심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고, 예, 모두 다 상승, 예, 줌인터넷도 굉장히 많이 상승했고, 연우도 꽤 많이 상승, 다, 대부분이 뭐 라이온캠텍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예, 그 다음에 줌인터넷은 한 사십 퍼센트, 연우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나온 것 같네요. 예, 한 달 동안. 아, 그리고 이제 여기, 이때 이제 흠, 이제 먼저 들어가 있던 흠도 사십 퍼센트 정도 나왔죠. 예, 수익권. 신일전자도 지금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오고 있고요. 파세코도, 어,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제 자랑만 너무 했네요. 일단. 음, 자랑하고 싶었어요, 사실. 예. 어, 한국콜마는 일단은, 어, 겨-, 연우 경영권 지분 인수가 하기로 하고 이날 주식 매매 계약, 예, 에스피에이를 체결했습니다. 어, 연우의 최대주주 기중현 대표의 지분 일부와 배우자 김효옥 씨가, 어, 보유한 지분 전량을 취득해 총 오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이천팔백육십사억 원에 인수한다는 내용인데, 어, 거래가 마무리되면 연우는 한국콜마의 자회사로 편입이, 편입이 됩니다.
어, 대표는 지분 오 점 삼 퍼센트를 가진, 어, 주요 주주로 남는 것 뿐이고, 예. 일단은 이렇게 되면 이제 실외 마스크 해제 연후 소식도 있고 화장품 섹터가, 어, 조금 움직이지 않을까 예상을 좀 해봅니다. 자, 올해 들어 전 세계 경제와 금융시장 여러 악재가 겹치, 겹치면서, 어, 국내 증시에서 목표 주가가 하향 조정된 상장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십삼 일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어, 증권사들이 제시한 상장사들의 목표 주가 변동을 집계한 결과 작년 말과 비교해 목표 주가가 사-, 조정된 상장사 수는, 어, 십 일 기준 이백오십칠 개로, 어, 집계됐습니다. 이 중 목표 주가가 하향된 조정사가 백칠십육 곳으로 육십팔 점 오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예, 삼 개월간 보름, 삼 개월 보름간, 어, 목표 주가가 높아진 상장사는 팔십일 개에 불과한 거죠. 예, 이제 성장세가 이제 둔화가 된 거예요. 일단은. 예, 그러니까 좋지 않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현재. 자, 대신증권은 이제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이제 리포트를 냈는데, 어, 그동안 둔화됐던 원화대출이 성장될 정상화될 것이라면서, 어, 투자 의견 매수, 그 다음에 목표 주가를 오만 이천 원을 모두 유지했습니다. 어, 대신증권 연구원은, 어, 십사 일 올해 이월 주택담보대출이 출시됐고 규제가 완화되며, 어, 기업 대출이 가능해짐에 따라, 어, 소대출 상품도 하반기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고, 어, 펀드 판매 라이선스 취득도 예정돼 있어, 어, 수수료 이익 증가에도 기여할 것이라고, 어, 이렇게 예상을 했네요. 어, 주가는 조금 어려, 어렵게 들어가기 좀 약간 부담스럽고 어려운 자리인 건 맞지만, 어, 적금식으로 투자해봐도 괜찮을 자리인 것 같아서, 예, 관심 있게 한번 조금씩 지켜보려고 합니다. 자, 한국이 디스플레이 시장 세계 일 위 자리를 처음으로 중국에 내줬습니다. 예, 십칠 년간 이어온 디스플레이 최강국이라는 타이틀을 반납을 했습니다. 어, 유기발광 다이오드죠. 오엘이디. 예. 어, 차세대 디스플레이 투자 확, 어, 확대로 활로를 찾지 못하면, 어, 일 위 재탈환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쪽으로 이제 산업군이, 어, 저부, 저물어가는 산업군이 있고 떠오르는 산업군이 있는데 이쪽으로 다시 재탈환을 할지 아니면 이쪽을 그냥 포기하고 다른 쪽으로 갈지는, 어, 나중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애플이 테슬라처럼, 어, 중앙 집중형 운용체계로 지-, 어, 운행되는 자, 자율자동차를 개발한다고 합니다. 예, 스마트폰처럼 자율주행차에, 어, 모든 기능을 하나의 오에스로 제어하는 방식인데, 애플이 자율주행차 어플리케이션을 직접 설계하고 한국 부품 협력사가 후공정 일부를 맡게 됐다고 하는데, 어, 어제 관련주들 뭐 시외 좀 움직인 거 보니까 뭐 자화전자? 예, 자화전자하고 또 하나가 있는데 잠시만요. 아, 모베이스전자였나? 예, 두 가지만 좀 올라가더라고요. 예, 모베, 자화전자하고 모베이스전자. 예, 요것도 오늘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 마지막으로 이제 미 통신사 파이브지 올해 피크, 국산 자동 통신 장비도 실적 기대. 제가 이제 근래 파이브지 쪽을 좀 소개해드린 부분이 있는데, 아, 대충 이제 내용을 보시면, 어, 미국 주요 통신 사업자 파이브지 이동통신 설비 투자가, 어, 정점에 이를 전망이라고 합니다. 예정된 설비 투자의 액수만 육백이십억 달러, 예, 한화로 한 칠십육조 원 규모에 달하고, 삼성전자를 비롯한 국내 통신 장비 업계도 실적 반등 기대감이 좀 커졌습니다. 예, 파이브지 coverage를 확대한, 어, 장비 공급이 본격화에, 어, 본격화됨에 따라, 어, 늦어도 하반기부터는 매출 반영이 이루어질 전망이라고 하니까, 예, 꾸준하게 조금씩 좀 봐야 될 것 같고, 어, 버라이즌, 버라이즌 같은 경우는 올해 이백이십오억 달러, 예, 설비 투자 구축에 투자, 연말까지 일억 칠천오백만 명에 도달 가능한 파이브지 coverage를 확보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예, 좀 지켜봐야 될 거고, 어, 기존 주력 서비스를, 어, 밀던 이십팔, 어, 기가헤르츠 밀리터리파 이외에 전국망 coverage를 확보를, 어, 중저역 밴드, 이제 C밴드라고 하죠. 예, 파이브지 인프라에 예산 오십억 달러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예, 봐야 될 것 같고, 에이티앤티도 마찬가지예요. 예, 파이브지 가입자 칠천만 명 coverage를 확보를 목표로 설비 투자 이백사십억 달러를 배정을 했습니다. 이 가운데 육십억 달러는, 어, C밴드 인프라 구축에 활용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예, 봐야 될 것 같고, 어, 뭐 티모바일 같은 경우도 백삼십억 달러, 연말까지 뭐 미국 전역에서 이억 육천만 명 파이브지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예, 후발주자인 다, 뭐 디시 네트워크 같은 경우도 어, 인구의 한 이십 퍼센트를, 어, 유치하기 위해서 이제 설비 투자에 이십오억 달러를 투입한다고 합니다. 아, 파이브지가 일단은 뭐 지금 주가를 보시면 뭐 올라간 것도 있고 뭐 지금 뭐 바닥을 치고 있는데, 예, 다시 올라갈지 뭐 아닐지는, 어, 지켜를 봐야 될 것 같고, 예, 중요한 거는 이제 일단은 오늘이죠. 예, 오늘 어, 미국 시장, 미 증시가 좋았습니다. 예, 미국 증시가 좋았고, 그리고 옵션 만기래요. 예, 너무 큰 변동성이 나오는 건 좀 주의하시길, 어, 바라는 게 좋겠고, 어, 시장만 조금만 받쳐준다면, 예, 충분히 먹을 게 많은 시장이긴 한데, 예, 늦게 들어가가지고선, 어, 따라 들어가시는 분들이 고점에, 어, 이게 더 좋더라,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고, 예, 크게, 어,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고, 어, 떨어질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은 경우는, 예, 아예 안 보시는 게, 어, 충분히 좋다고 보이기 때문에, 어, 공부하시면서, 예, 조금씩 지켜보시면, 어, 충분히 먹을 자리가 나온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예, 오늘도 공부하시면서, 예, 그렇게 성투하시는, 예, 그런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